안녕하십니까, 원시계입니다. 오늘도 또 특이한 제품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시계 거치대입니다. 두둔. 네, 시계 거치대 치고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요. 여기에 시계를 올려놓게 되면 마치 시계가 소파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런 느낌을 주는 나름 귀여운 <clears throat> 인테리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베이스는 좀 도색된 스틸 재질로 묵직한 무게감으로 좀 안정적이고요. 폼은 두껍긴 한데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제 메탈 밴드가 아닌 남성 시계를 거치하기에는 전혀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품은 1구와 2구가 이렇게 각각 있고요. 1구의 경우에는 특별하게 화이트 색상의 제품도 좀 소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폼의 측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사선으로 거치가 되게 만들어서 어떤 제품을 올려놓던 이런 식으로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가장 잘 보이는 각도로 세팅이 되게끔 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시계 거치 목적보다는 조금 인테리어 효과를 주기 위한 제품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시계보다도 약간 여성분들의 반짝반짝거리는 뭐 팔찌, 목걸이 같은 걸 좀 위에 얹어 놓거나 아니면 뭐 귀걸이 같은 걸 여기 이렇게 꽂아 놓으면 약간 귀엽기도 할 것 같고 좀 고급스러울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아까도 보신 바와 같이 이 제품은 폼 두께가 좀 굉장히 두꺼운 편이라서요. 제 시계를 한번, 네, 좀 두꺼운 편이라서요. <clears throat> 여성시계 거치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고요. 자, 남성분들도 손목이 얇으신 분들 중에서도 메탈밴드에 좀 늘어짐이 걱정이신 분들은 아쉽게도 지금 소개하는 제품은 사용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시계 거치대 혹은 시계 소파라고 불러야 될까요? 네, 이런 거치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특별한 제품, 가성비 최고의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